아, 뭐 일단 이거는 아마 저보다 훨씬 임상 오래 하신 저기 노영명 원장님께서 훨씬 더 많은 걸 알겠지만, 환자의 그런 힘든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도 같이 감정적으로 이입되지 않으면서 냉정하게 좀 나도 이 사람을 치료를 해줄 생각에 뭐 진단이나 처방을 항상 생-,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그 얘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이런 것도 좀 고충이고, 그리고 아무래도 정신과 환자 같은 경우에 이제 치료 그 예후가 계속 쭉 좋아지는 경우도 물론 많지만 가끔 가다가 이제 뭐 중간에 기복이 생길 수도 있고, 그럴 때 음 뭐랄까 그 중간중간에 이제 전화 와서 조금 뭐 불안해하는 환자들도 많고, 이제 그런 환자들에게 설명을 해줄 때 힘든 점, 그런 것도 좀 고충이고, 또 이제 마지막으로 느끼는 고충은 아무래도 이제 그런 조금 치료의 기복이 좀 있는 상태에서 뭔가 그래도 아직 그 정신과를 다루는 한의학의 영역이 대중적으로 인식이 그렇게 팽배하지 않기 때문에 치료 경과에 좀 기복이 있는 경우에 가-, 바로 이제 나에 대한 불신도가 많이 올라가는 그런 경우를 제가 생각하기에는 치료를 분명히 이제 잘 되고 있고 잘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, 이제 환자분들의 그런 불신을 좀 다시 뒤집기가 좀 많은 나의 그런 에너지가 소모되는 것이 조금 그런 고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노영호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?
네. 어, 그, 저, 고충 이야기를 뭐 다 들었는데, 아, 정신과 환자의, 이제 그 제가 보면서 고충이라는 게 의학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모든 질환 중에 가장 힘든 질환이 정신과 질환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왜냐하면은 질병의 원인이 조직적으로 몸에서 딱 그 기질적으로 아, 나타난 경우는 우리가 확인이 가능한데, 이거는 전적으로 이제 그 환자가 이제 고통받는 내면의 이야기를 들어서 우리가 질병의 원인을 찾고 또 이 사람을 근원적으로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, 사실은 보이지 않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, 그런 점에 있어서 정신과 질환 환자를 볼 때 의사가, 치유자가 그 환자의 어, 살아왔던 이야기, 또 내면의 이야기, 힘든 이야기를 다 들어서 어, 질병의 원인을 찾고 질병을 근원적으로 치료해야 되는데, 아, 이 부분에 있어서 환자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그 측면도 공감은 하면서도 또 우리는 또 이 질병의 원인을 찾아야 하는 이 이중적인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슴으로는 이 환자하고 공감을 해주면서 또 머리로 이성적으로는 이 사람을 치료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내 머릿속에는 질병의 원인을 찾기 위한 작업을 해야 되는 그 이중적인 작업이 어, 굉장히 좀 힘들다면 힘들다 할 수 있고, 또 어떨 때는 저도 이제 의사이면서 또 사람인 이상 그 환자의 이야기를 이래 사연을 듣고 보면은 어, 저도 굉장히 감정에 휘둘릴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아, 어떨 때는 막 저도 분하기도 하고 저도 뭐 감정적으로 격해질 때도 있고, 또 어떨 때는 너무 짠하고 또 이 환자가 왜 이런 이런 고통을 받는지 이런 데에서 정서적으로 제가 그 환자의 그 고통에 그 이렇게 감정이입이 돼서 저도 힘들릴 때가 많이 있는데, 그럴 때마다 감성적인 부분과 공감을 해주되 또 의사로서 또 중심을 지켜가는 이성적인 측면, 이것을 중심을 잡아간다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어렵고 좀 쉽지 않은 작업, 작업이었습니다. 어. 그리고 또 이거는 뭐 나중에 또 이야기하겠지만은 정신과 환자를 보면서 저는 인류가 살아오면서 어린 시절부터 가슴에 상처를 안고 그 어떤 트라우마를 많이 받는 그런 상황인데, 가정 환경에서 특히 이제 부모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그때부터 벌써 이 트라우마나 상처가 돼서 어 질환, 질병이 이제 진행이 되는 건데, 저, 점점 자, 자기가 성장해 가면서 그때 트라우마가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이제 온 건데, 어, 이 부분을 질병이 발생했던 동기가 됐던 부분을 그 부모라든지 아니면은 그 더 성장해서 학업적인 문제, 친구 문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하는 부분, 이런 부분도 상당히 저로서는 답답하고 좀 안타까운 그런 저 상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